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핑크키티 알비노 아쿠아마린 핑크테일 개체입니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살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이게 어, 암컷이 어떤 암컷에서 받으면은 이렇게 빅도살 타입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어떤 암컷에서 보면은 도살이 조금 작게 나오고 이제 테일이 크게 나오고 어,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요번 암컷에서 나온 개체들, 그러니까 재분양 시작되는 아이들은 어, 도살이 거의 이제 빅도살 형태로 자라는 그런 개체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 나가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이거를 지금 현재 주구장창 뽑고 있는데 어, 물량이 딸리다 보니까 품절이 됐었어요. 그래서 지금 재분양을 시작을 하는 거고요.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쌍, 한 쌍에 이만 원, 그리고 트리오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암컷 두 마리에 수컷 한 마리 하면은 총 세 마리에 이제 삼만 원씩 분양을 하고 있는 개체예요. 그러니까 이만 오천 원 아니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개체는 이만 오천 원짜리 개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트리오에 삼만 원, 쌍에 이만 원. 제가 밑에 댓글에다가 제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쪽으로 통해서 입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쇼핑몰에는 바로 품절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쇼핑몰에는 지금 트리오로 이제 삼만 원에 분양하는 게 없잖아요. 어, 그거 이제 만들어서 트리오도 쇼핑몰에서 여러분들이 카드 결제로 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셔서 그것도 이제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트리오에 삼만 원, 한 쌍에 이만 원. 발색 상당히 좋죠. 얘네들 발색도 괜찮아요. 발색도 좋고, 그리고 도살도 빅도살 형태로 자라고. 어, 구피야놀자 개체, 어, 핑크키티 개체 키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퀄리티가 상당히 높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뉴 핑크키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몇 쌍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뉴 핑크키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색 위주의 개체고, 얘네는 어, 도살이 좀 크게 나오는 그런 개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이쁩니다. 그리고 이게 분양 나가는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또 언제 품절이 될지 몰라요. 또 품절이 되면은 또 한, 한 주에서 두 주 정도, 한 이 주 정도는 더 다시 기다리셔야 되니까 어, 있을 때 빨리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망설이시면 늦을 수가 있습니다. 어, 택배 보-, 받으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구피야놀자에서 택배가 하루에 평균 몇 개 정도 나가는지, 어, 택배 받으시는 분들, 이제 송장 받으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상당히 많죠. 그러니까, 어, 늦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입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개체는 코코아 plaid Big C ribbon 개체입니다. 얘네는 현재 어, 노멀 수컷 하나, 그리고 리본 암컷 하나, 노멀 수컷 하나 해서 총 세 마리에 십만 원씩 분양이 되어지는 개체고요. 지금 영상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어 한 쌍 올려서 지금 찍고 있어요. 요거 감안하셔서 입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성어 수컷 같은 경우에는 도살하고 테일이 너무 커서 지금 유영을 잘 못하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영상을 찍은 후에 커팅을 한번 할 거예요. 얘가 커팅을 한번 했었고 지금 커팅을 하게 되면 두 번째 커팅이에요. 성어 암컷 한 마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살이 상당히 큽니다. 그죠? 영상의 작은 개체들이 어, 여러분들에게 이제 분양되어지는 개체고요. 지금 성어만큼 잘한다. 이거는 제가 자신있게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코아 plaid답게 발색이 테일하고 어, 도살 쪽은 상당히 진하고, 그리고 body 쪽은 상당히 연합니다. 그러니까 연한 핑크색에 이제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빨간색의 발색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핑크색에 가깝고, 그리고 테일하고 어, 도살 쪽은 이제 검붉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네 개체가 원래는 wild plaid예요. Wild plaid 어, Big C ribbon 개체가 되겠죠. 그리고 ear도 성어 암컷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수입 당시에 상당히 고가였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고가였고 지금 현재 어, 유지하면서 분양하시는 분을 제가 못 봤어요. 그러니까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구피야놀자에서만 어, 분양이 되어진다, 이렇게 보셔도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얘네는 지금 현재 쇼핑몰에 품절을 풀어놨기 때문에 빨리 입양을 하시면 조금 더 좋은 퀄리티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는 실물이 훨씬 더 이쁘고요. 상당히 이쁘죠? 그죠? 수컷 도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죠? 엄청 큽니다. 이게 지금 접혀서 이렇게 커 보이지 않는 거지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테일도 상당히 커요. 뭐 암컷 같은 경우에는 도살이 상당히 크면서 어, 뒤로 길게 자라있고, 그리고 리본핀도 상당히 이쁘고, 그리고 ear도 상당히 길게 자랐고, 어, 이렇게 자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정률은 상당히 좋습니다. 고정률은 상당히 좋은데 암컷이 비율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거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수컷 비율이 어, 예전보다는 훨씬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수컷도 어, 옛날, 예전에는 뭐 두세 마리 나오면 암컷이 한 뭐 백 마리 이렇게 나오고 했었는데, 지금 현재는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수컷이 나오고, 어, 나머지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암컷이 나온다. 그래서 고정률도 상당히, 어, 괜찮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 얘네는 마찬가지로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통해서 입양을 하셔도 되고요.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쇼핑몰에서 카드 결제 원하시는 분들은 쇼핑몰에서 결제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 지금 영상의 개체, 세 번째 개체는 이제 싱가블루 blue tail, delta tail 개체입니다. 그러니까 꼬리를 보-, 잘 보시면은 삼각형 꼬리로 잘 잡혀있는 그런 개체예요. 암컷도 마찬가지로 성장하면서 삼각형 꼬리로 어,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얘네는 좀 밝은 곳에서 키면, 키우면, 키우시면은 조금 연해지고요. 그리고, 어, 어두운 곳에서 키우면은 조금 진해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키우시는 환경에 따라서 발색을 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예요. 그리고 body 쪽은 하늘색 발색이고, 그리고 테일, 테일 쪽은, 어, 진한 블루 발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루계, 검은 눈 계통의 블루 계열을, 계열의 뭐 거의 한 끝판 등급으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네는 테일이 상당히 크게 자라는 개체로, 어, big tail이라고 부르셔도, 어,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상당히 이쁘죠? 얘네는 현재 한 쌍에 이만 원, 그리고 트리오, 암컷 둘에 수컷 하나, 트리오에 이만 오천 원씩 현재 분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쌍으로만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암컷이, 암컷 수컷 비율이, 어, 암컷이 조금 더 많이 나왔었는데, 어, 지금 이제 암수 비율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얘네는 여러분들 키우시는 분 아시겠지만 고정률이 말도 안 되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고정률이 상당히 좋은 개체이기 때문에 가격이 후에는 조금 내려갈 수 있는, 어, 그런 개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키우시는 난이도는 상당히 쉽고요. 그리고 치어도 상당히 잘 났습니다. 그리고 암컷의 빵만 커지면은, 어, 치어를 날 때 뭐 한 마리가 한 백 마리씩 나오는, 어, 그런 개체예요. 그러니까 빵도 상당히 커지고요. 그리고 테일도 이제 빅 테일로 자라고, 암컷도 테일이 상당히 크게 자라는 개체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퀄리티는 상당히 높은데 키우는 난이도가 쉽고, 그리고 번식 난이도가 상당히 쉽기 때문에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어, 나중에는 이엠비 가격까지, 어, 떨어질 거로 예, 예상되어집니다. 얘네도 마찬가지로 실물로 여러분들이 보시고 보시면은 상당히 이뻐요. 그리고 조명 같은 거, 어, 여러분들 좋은 거 쓰시면은, 어, 반짝반짝 빛이 나요. 그러니까 이엠비 마냥, 어, 그런 이제 펄이 들어가서 반짝반짝, 그러니까 빛에 따라서 반짝반짝 이렇게 변신, 그러니까 변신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변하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 상당히 이뻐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쌍에 이만 원이고요. 트리오에 이만 오천 원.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통해서, 어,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카드 결제 원하시는 분들은 쇼핑몰에서 결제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